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오랜만에 네, 영상을 또 찍는 것 같은데요. 정신이 없어가지고 제가 춤 영상을 주로 많이 요즘에 올리잖아요. 근데 댓글에 너는 몸치가 아니다 <laughs> 이렇게 어, 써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그러면은 기분 좋으면서도 약간 이상하더라고요. 왜냐면은 제가 춤 영상을 올리기 위해서 정말 수백 번 연습하고, 그리고 진짜 어떤 춤은 거의 수천 번 이상 연습한 적, 적이 지금 한도 계속 하고 있어요. 걸스데이 <laughs> 기대해. 그 춤은 정말 이 년 동안 수천 번은 춘 것 같아요. 그 정도로 연습을 한답니다. 오늘은 그래서 제가 한 번도 연습한 적이 없는 그런 춤을 올릴까 하는데요. 한번 맞춰보세요.
희열을 느끼는 요정.